우리 딸들. 날씨가 정말 뜨거워. 심한 눈보라까지. 이런, 또 다른 사막이네. 바로 여기야. 비밀의 방이 있는 피라미드. 가자. 목적지가 가까워. 이곳은 청소한 지 오래된 것 같네. 여기 상자가 있잖아. 우와, 정말 오랫동안 찾고 있었어. 해골손이 잡고 있네. 됐다. 집에 가야지. 아빠가 돌아오셨어. 나왔어. 얘들아, 많이 컸구나. 아빠, 어디 있었어요? 뭘 가져왔어요? 특별한 건 없어. 뭐예요? 너희랑은 상관없는 거야. 더 이상 묻지 마. 궁금해요. 보물은 금고에 숨겨두는 게 좋겠어. 궁금하지 않아? 됐다. 이제 상자를 열어봐. 예! 뭐야? 텅 비었잖아. 금고가 필요해. 조심해, 애슐리. 열어봐. 야, 조심해. 자물쇠를 부수려고 했는데 소용없네. 금고를 열었어. 와, 좋아. 우리를 위한 보석이야. 철사를 이용해 귀마개 모양을 잡고 체인과 별로 장식해요. 달과 태양 모양의 귀마개를 만들어줘요. 와, 우릴 봐봐. 나는 별이야. 나는 태양. 나는 달이야. 또 다른 파티. 파티, 예! 파티? 어디? 내 머리. 이 별은 쓸모가 있을 거야. 약간의 광택을 더해야겠어. 용기 뚜껑을 공기 건조 점토로 덮어요. 태양 모양을 만들고 굳도록 기다렸다가 금색으로 칠할게요. 광택제를 발라주세요. 녹인 바세린에 메이크업 글리터를 섞어서 용기에 채워넣고 자매별로 립글로스를 만들어요. 네 거, 그리고 네 거. 뭐야? 고마워.
저 광채 좀 봐. 마음에 들어. 더 반짝이게. 머리 손질만 하면 파티 준비 다 됐어. 잘 시간이야. 침대가 너무 좋아. 잘 자, 모두. 애슐리, 빛 좀 그만. 자려고 하잖아. 그래, 마법으로 직접 안대를 만들어야겠어. 천 페인트를 사용해서 옷감 위에 빛나는 하늘과 별자리를 만들어요. 돌로 장식하고 다른 층을 더한 뒤에 탄성 리본을 붙여요. 훨씬 낫네. 빛이 어디서 오는 거야? 그만! 광선 좀 치워. 미안해. 알았어. 오늘 뭐하지? 이건 너무 지루하고 이건 질렸어. 알겠다. 하늘에 별이 엄청 많아. 하나 가져와야지. 훌륭한 액세서리가 될 거야. 천 리본과 체인으로 초커를 만들어요. 부품을 연결해주세요. 고마워, 마법의 별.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드레스, 저쪽이야. 언니들, 이 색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꼼짝마, 강도다. 뭐야? 무례하네? 돈 다 내놔. 알겠어. 그러고 싶구나. 마법을 쓰자. 마법? 장난치지 마. 뭐야, 날 속일 순 없어. 난 예비총이 있지. 어림도 없어. 또 신발이야? 언제까지 그럴 거야? 와, 완벽한 신발을 만들었어. 완벽해. 사이즈도 좋고. 완전 마음에 들어. 릴리가 너무 기뻐서 분리되어 버렸어. 다시 맞춰야 돼. 나한테 가방이 있어. 투명 플라스틱으로 fanny pack의 틀을 만들어요. 벨트에 대고 가장자리를 꿰매주세요. 위에 반짝이를 넣고 폼페이퍼로 장식한 후에 체인을 추가하면 끝! 이거 너무 어려워. 어? 데이트 신청이야. 가고 있어. 가방 가져가야 되는데 너무 평범해. 샤론 가방. 별과 달은 잘 어울려. 오늘 밤 동안만 빌려야지. 달 모양의 골판지를 폼페이퍼에 싸고 구슬을 붙여요. 두 개를 만들고 폼페이퍼 조각으로 연결해서 가방을 만들어요. 체인 손잡이를 추가할게요. 그래. 내 물건에 손대지 말라고? 하지만 샤론은 항상 내 물건을 사용하는걸. 고마워, 샤론. 안녕, 콜린. 내가 늦었지? 아니, 내가 일찍 온 거야. 눈부시게 예쁜걸? 고마워. 안녕, 콜린. 안녕, 언니. 어떡해. 립글로즈? 릴리안, 내 물건 썼어? 그러지 말라고 했잖아. 가봐야 될 것 같아. 콜린, 가지마. 샤론은 항상 모든 것을 망쳐. 선글라스가 필요해. 이런. 아빠, 고쳐주세요. 해볼게. 책 들고 있어. 어디 보자. 너무 재밌다. 테이프는 절대 실망시키지 않아. 불이야. 미안해요, 아빠. 책 읽느라 정신이 없어서. 그래도 선글라스는 고마워요. 이 목걸이 너무 잘 어울려. 내 액세서리를 하고 있잖아. 그냥 해본 거야. 내 물건에 손대다니. 욕심쟁이. 아빠. 더 잘 숨길 필요가 있겠어. 스타 마법이 날 도와줄 거야. 바닥에 비밀이 있는 상자가 있지. 골판지와 폼페이퍼로 별 모양의 바닥을 오려내요. 옆면에 붙이고 보석 쿠션을 넣어주고 뚜껑을 붙여요. 릴리언이 나갔지만 보석은 아직 있어. 아무것도 없네? 그래, 언니. 내 속임수가 통했어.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네. 저게 뭐야? 어서 보석을 내놔. 당장. 하지만 아빠, 알았어요. 여기요. 이런, 우리 초능력. 평범한 소녀로 돌아왔어. 아빠 제발요. 보석 주세요. 우린 좋은 일에 힘을 썼어요.
잃어버린 개를 찾았어. 겁에 질려있네. 혼자인 강아지를 주인에게 돌려줬어요. 너무 기뻐했어요. 나쁘지 않네. 어떤 여자의 핸드폰이 망가졌는데 저도 떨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별의 소원을 빌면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여자애는 새 폰을 받았죠. 잘했어. 저는 모두를 위해 무료 태닝을 해줬어요. 그래, 아주 자랑스러운 게 많네. 여기 줄 게 있어. 파워핀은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애슐리, 릴리안, 샤론. 펠트에서 모양을 자르고 장식용 돌, 비즈, 라인스톤을 추가해요. 핀을 붙여요. 고마워요, 아빠. 초능력이 돌아왔어요. 예!